안녕하세요. 오늘은 건설기계의 발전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건설기계는 다 발전기라는 게 있습니다. 발전기가 있는 이유는 이 발전기에서 발전이 된 전기를 이 축전지, 즉 배터리에다가 저장을 해서 이 저장된 전류를 우리의 건설기계 전기장치라든가 각종 경고등을 알려주는 센서, 그 다음에 미션, 지게차 같은 경우는 이제 미션의 솔레노이드 밸브, 그 다음에 뭐 깜빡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전기장치를 이용할 때 쓰기 위해서 요 배터리에다가 전류를 보내줍니다. 이 전류를 보내준다는 의미는 이 축전기입니다. 축전기에 전류가 충전이 되는, 흔히 충전이 되는 어떤 그런 내용인데요. 이 충전을 시켜주는 장치가 우리는 이제 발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발전기를 보게 되면 잘 보시면은 여러 가지 선이 있고, 그 다음에 원통형으로 돼 있고, 벨트가 걸려 있습니다. 벨트. 자, 이 발전기는 우리 발전소에서 우리 가정에 들어오는 전기 원리랑 똑같습니다. 우리 발전소에서는 교류 전기를 보냅니다. 교류 전기를 어디까지 보내냐? 전봇대까지 보냅니다. 전봇대. 그 전봇대에 보시면 동그랗게 달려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변압기입니다. 변압기. 그러면 교류 전기를 보내면 변압기에서 가정에 쓸 수 있는 220V로다가 변압을 조정한 후에 가정에 이렇게 보내주게 되죠. 어찌됐든 발전소에서는 교류 전기를 보내고 그 교류 전기를 변압기를 통해서, 아니면 뭐 전압 조정기라는 그런 용어도 있는데 그런 걸 통해서 우리는 직류 전원을 쓸 수 있습니다. 직류 전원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정용에서 흔히 다 모든 전자제품이 다 직류입니다. 직류. 교류를 쓸 수가 없습니다. 지금 뭐 다른 식으로다가 이야기 되고는 있지만 어찌됐든 현재까지는 우리는 직류를 씁니다. 그리고 배터리, 우리가 흔히 그 뭐 A3, A2 뭐 이런 건전지 있지 않습니까? 이 건전지도 직류입니다. 그 플러스에서 나와서 마이너스로 전기가 흐릅니다. 이런 거를 다 직류라고 하는데 이 발전기는 직류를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교류를 발전합니다. 우리 발전소, 뭐 태안의 화력발전소라든가 뭐 삼척의 뭐 LNG 발전소, 뭐 여러 가지 발전소에서는 다 교류를 발전을 해서 전선을 통해서 그 전봇대까지 교류를 보냅니다. 자, 교류를 보낸다는 의미는 교류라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서로 교류합니다. 한순간 마이너스 됐다가 한순간 플러스가 됩니다. 자, 전류가 한순간 플러스가 되고 한순간 마이너스 되고 이렇게 상호 바뀐다고 해서 우리는 교류라고 합니다. 교류. 자, 발전기 내부를 보면은 그 내부 안에 그 자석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로터라는 어떤 코일이 감긴 것이 있습니다. 이 자석 자기장 안에 전선을 감긴 그 어떤 형태의 것을 회전을 시키면 전기가 발생되죠. 그런 전기는 이게 교류입니다. 그 다음에 발전기, 지금 보시는 발전기 안에는 전압 조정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전기 안에서 교류가 생산되면 그 발전기 안에 있는 전압 조정기에 의해서 이 배터리, 그 12V 배터리로다가 직류 전류가 충전이 되게 돼 있는 겁니다. 자, 기초적인 원리는 그런 거고요. 그럼 이 발전기가 고장이 났는지 안 났는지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처음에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것이 이 벨트입니다. 벨트. 자, 이것은 흔히들 팬벨트라고도 합니다. 팬벨트인데 이 팬에도 걸려 있습니다. 팬에도 걸려 있고, 그 다음에 엔진 크랭크 축과 이 발전기, 보통 이렇게 세 군데 축에 의해서 걸려 있습니다. 이 팬벨트가 여름에는 이게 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느슨해집니다. 그런데 이 팬벨트를 여름이 됐는데 이 텐션을 조정하지 아니하고 그냥 쓰게 되면 충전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발전기에서 출력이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름이 되면 반드시 팬벨트의 텐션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 텐션을 어느 정도 유지해야 되느냐? 자, 내가 힘으로 눌렀을 때 엄지손가락 한 마디에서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요 정도 텐션을 항상 유지해 줘야지 이 발전기에 갖고 있는 본래 기능이 제대로 발휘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 발전기의 고장 여부를 확인하기 전에 팬벨트가 제대로 걸려 있는지, 그 다음 팬벨트의 텐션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발전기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발전기 출력 전압 점검이라고 했습니다. 발전기 출력 전압을 점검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도구가 필요한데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우리 철물점이나 공구상가에 가면 한 2만원 이내에서 살 수 있는 그냥 간이 테스터입니다. 간이 테스터. 요 간이 테스터를 자, V 볼트에 놓고 테스트 하는 겁니다. 이것이 있어야 발전기 출력 전압을 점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발전기 출력 전압을 점검하려면 일단 그 발전기를 보시게 되면 발전기에 이렇게 두껍게 생긴 이런 선이 연결된 곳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비단자라고 합니다. 비단자. 요 비단자는 배터리 쪽으로 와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비단자를 일단 정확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비단자에 우리는 빨간색 플러스 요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거기다가 접촉을 시킬 것이고, 자, 이 마이너스, 검정색 마이너스는 차체에다가 바디 접지를 할 것입니다. 차체 접지를 할 것입니다. 자, 요렇게 자, 이런 형태로다가 우리는 접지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시동을 걸어서 최대 2000 rpm 이상을 유지해야 됩니다. 최대 2000 rpm을 유지한 상태에서 14에서 15V 이내에 전압이 나온다면 이 발전기는 지금 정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14에서 15V가 나오지 않는다면 이 발전기는 정상이 아닌 것입니다. 자, 그런데 15V 이상이 됐다. 15V 이상이 됐을 경우에는 전압조정기가 고장이 난 것입니다. 그 내부의 전압조정기가 제대로 전압을 직류로 변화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전압조정기를 교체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 발전기가, 이 장비에 걸려있는 발전기가 정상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일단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을 거시고, 자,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자, 지금 보시면 14.59가 나옵니다. 자, RPM을 2000 RPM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자, RPM을 2000 RPM을 올려도 14.7 정도 15V가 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발전기 출력 전압을 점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비단자의 플러스선 빨간색, 테스터기의 빨간색을 접지하시고, 그 다음에 검정색은 차체 바디 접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최대 RPM 2000, 최소 2000 RPM 이상을 유지하고 최대 부하 상태에서 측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측정했을 때 측정값이 14에서 15V 이내에 오면 그건 정상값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5V 이상이 되면 전압조정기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전압조정기를 교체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전압조정기를 교체하지 아니하고 그 generator 전체를 교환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일반 개인들이 아니면 일반 소비자들이 집에서 쉽게 그럼 어떻게 측정하냐, 비단자도 자세히 모르겠다, 나는 발전기가 어떤 건지 어떤 부위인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할 때는, 자, 간이 측정 방법이 있습니다. 간이 측정 방법은 이 배터리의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해 보는 겁니다. 우리가 시동을 걸지 않은 상태에서 검정색 마이너스, 빨간색 플러스를 대보면, 자, 13V 이내, 13V 이내 아니면 12V에서 13V 그 선에 있습니다. 배터리의 볼트. 근데 시동을 걸게 되면, 자, 시동을 걸게 되면, 자, 볼트수가 올라가면서, 자, RPM을 높여주면, 자, 볼트수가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에서 직접 플러스와 마이너스와 연결을 해서 우리 14V 이상이 나오면 일단 발전기에서 출력 전압이 어느 정도 양호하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선을 대고 이것이 시동을 걸었는데도 14V 이상 나오지 않는다, 이러면은 발전기에서 출력 전압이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신속하게 발전기를 교환을 하시거나 수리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거를 교환하지 않고 아니면 수리하지 않고 계속 사용하시면 이 배터리에 저장되어 있는 전류들이 다 방전되어 결국에는 배터리를 쓰지 못하게 되거나 다른 전기장치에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런 것들, 즉 발전기가 제대로 출력 전압이 나오는지를 한번 보셔야 되고, 혹시라도 전기장치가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을 때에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발전기의 팬벨트, 그 다음에 발전기의 출력 전압을 체크해서 전기가 제대로 나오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지 않으면 건설기계, 즉 이 장비에 있는 전기장치를 적절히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발전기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